내가 말해줘야 돼 이제. 이 봐봐, 아까 계산 틀려가지고 "어, 선생님 괄호를 전체 했잖아요." 말을 좀 참 좋았겠다는 계속되는 후회. <laughs> 계속하고 내 탓은 아니라는 거지 마. 문제는 봤어? 어쨌든 얘가 등비 수열을 띠는 것 같아. 근데 제 첫 번째가 2점이 나와가지고 B2점하고 얘 Q2 나와가지고 밑에 보면 얘 각도가 나오는데 이쪽까지 각도가 얼마야?
45도.
45도. 됐어?
네.
그러면 이거에 대한 원주각이 45도잖아.
네.
그럼 보통 중심막 잇고 싶은 생각이 좀 들면 좋을 텐데. 그럼 이게 직각일 거니까 뭐 45도고 45도 그런 기타 등등.
네.
됐어?
네.
네.
이게 몇 배인가를 보면 되거든? 일단 맨 처음에 첫 번째 거 항이 어떤 느낌이냐면 L1이면 여기 원 넣은 거잖아. 여기가 첫 번째 거잖아. 호의 길이.
네.
됐니?
네.
그럼 그 다음 두 번째 거 호의 길이는 어쨌든 여기인 거잖아.
네.
돼?
네.
근데 하나하나는 몰라. L1하고 L2 하나하나를 알긴 어려워. 이거 좀 알기 어려워. 이 각이 뭔지 알 수 없어. 대신 L1하고 L2 더한 건 알지 않냐? L1하고 L2 더한 건 얼마? 거기까지 딱 중간점에서 4분의 1원의 호의 길이 아니야?
네.
그래서 보통 초항하고 공비 나오면 좋은데 바로 안 나와가지고 이게 뭐 그런 느낌?
2분의 1 파이.
아니면 이게 귀찮아서 A라 쓸게. 뭐 일단 R이니까 이거 나 AR로 쓰려고. 거기까지가 전체가 2파이 R 해가지고 4분의 1이니까 2분의 1파이가 됐어?
네.
네.
됐어?
네.
우리 편한 게 좀 A랑 R이니까 A랑 AR로 쓴 거야. L1하고 L2가 어차피 초항하고 그 다음 항인 거 알고 있으니까. 됐니?
네.
야, 그럼 너네가 일단 식 하나 아는 거잖아, 이렇게.
네.
한 개 더 알게 된 거잖아. 제가 아마도 작아진 거 보니까 공비가 이미 수렴 조건이라고 암묵적인 가정했겠지. 그럼 이거 등비급수니까 1 빼기 R분의 초항 A 아니요?
네.
됐어? 그러면 그게 15분의 8파이라 했으니까 연방은 너네가 해야 되는 거지. 저기가 뭐 A로 묶여져가지고 제가 1 더하기 R을 해보니까 2분의 1파이입니다. 해가지고 A라고 된 거를 같이 비교하던가 어쩌던가 하면 될 것 같은데.
네.
뭐 저거를 뭐 A 자리에 바로 넣어도 될 것 같아. 뭐 여기 A 자리에다가 저걸 정리해가지고 G가 15분의 8 파이에다가 1 빼기 R을 곱한 겁니다. 그 모양 되게 바로 나올 것 같은데. 그치? 1 빼기 R제곱이 금방 나오지 않을까?
잠시만요.